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 Ha-Im_ch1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.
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어느 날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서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자리에 엎드려 있겠다고 했습니다. 그러다가 어느새 잠이 들었는지 잠이 깨고 고개를 들지 않고 있다가 너무 조용하다는 걸 느끼게 돼서 친구들이 깨우지도 않고 갔나 하는 섭섭한 마음으로 고개를 살짝 들어서 앞을 봤습니다. 근데 친구들은 여느 때처럼 떠들고 놀고 있더라고요. 그런데 그 목소리가 바로 옆에 있는 친구 소리마저도 안 들렸던 거고요. 전 당황해서 학교에서 설마 가위가 눌렸나 하는 마음에 일어나려는데 순간 옆에 어떤 그림자가 보였습니다. 그래서 친구가 내가 깬 걸 발견했나 보다 싶어서 고개를 돌리니 처음 보는 어떤 학생이 제 목을 손으로 꽉 누르며 좀 더 자. 많이 아프지? 앞으로 더 아플 거야. 라고 말하며 씩 웃더라고요. 그 순간 너무 소름 끼쳐서 소리를 꽥 지르면서 일어났습니다. 그러니 주변에 있던 친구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. 이 일은 제 친구가 겪은 일입니다. 그리고 그 친구는 학교 점심시간마다 틀어주는 음악 소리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린다던가 이상한 말을 하다가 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저와 친구들은 그 친구가 해주는 말이 언제나 너무 꺼림칙하고 소름 끼치는 말이었기에 조금씩 사이가 멀어졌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자살기도를 했다는 소문도 들리더라고요.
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몇 년 전 실제로 제가 겪은 일입니다. 그땐 45년 전 어느 가을밤이었습니다. 전밤 8시에 퇴근하고 집까지 걸어가고 있었어요. 걸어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지만 운동 삼아 걸어다니곤 했습니다. 그 남자를 봤던 곳은 인적이 드문 길이었습니다. 반대편 인도 쪽엔 뒤로 주택가가 있었고 작은 놀이터가 있고 제가 걸어가던 인도 쪽은 옆이 바로 벽인데다가 그 뒤로는 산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쪽 인도 쪽으로는 낮에 말고 밤에 굳이 사람이 잘 걸어다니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인도와 차도 사이에 뭔가가 보였습니다. 술 취한 듯한 아저씨 한 분이 위태롭게 차가 다니는 차도와 인도 사이에 걸쳐서 엎드려 계셨어요. 그 도로가 많이 어둡기도 해서 차가 지나가다가 사람을 못 보고 밟고 지나갈 것만 같았습니다.
그 도로는 버스가 많이 지나다니거든요. 근데 괜히 건드렸다가 오해받을 것 같고 아저씨다 보니 사실 좀 무서워서 일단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다행히 산책 중이시던 중년 부부 두 분이 도움을 주셔서 인도 쪽으로 살짝 끌어놓긴 했습니다. 아저씨는 의식이 아예 없으셨어요. 그 도와주셨던 두 분은 제가 있으니 가겠다고 하고 가셨어요. 진짜 버스가 빠른 속도로 달려오면 제가 아저씨 옆에서 손짓하며 버스에 신호를 주고 그렇게 아저씨를 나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곧 순찰차가 오는 게 보였습니다. 그리고 이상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. 순찰차가 서고 경찰 아저씨 두 분이 이쪽으로 다가오시려는데 갑자기 길 건너편에서 어떤 여자가 급하게 달려오더니 경찰 아저씨들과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전 뭔가 싶어서 잠시 보다가 일단 아저씨들이 왔으니 가도 되겠다 싶어서 집으로 다시 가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집에 가던 도중 전화가 왔습니다. 왜 그냥 가셨냐고 신고하신 분이 안 계셔서 한참 찾고 있었다면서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벌써 집으로 가고 있다고 아저씨는 잘 모셔가셨냐고 물어봤더니 보호자라고 하면서 한 여자분이 뛰어오시더니 데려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여자분은 제가 아저씨를 보호하면서 차에다가 손짓하면서 아저씨 옆에 있을 때부터 쭉 건너편에서 쳐다만 보고 계셨었거든요.